여러분, 주말이 되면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기 싫으신가요? 만나자는 연락이 와도 적당한 핑계를 대며 만남을 미루지는 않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아주 섬세하고 정밀하게 설계된 뛰어난 뇌의 소유자일지도 모릅니다. 성공하려면 인맥을 넓히고 밖으로 나가라. 여러분, 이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 말은 사실 반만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적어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들과 최고 부자들에게는 말이죠. 아인슈타인은 고독이야말로 창의적인 마음을 자극하는 최고의 연료라고 단언했고, 빌 게이츠는 매년 세상과 차단된 채 홀로 생각에 잠기는 생각 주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운명을 결정했죠. 사실 당신이 집을 사랑하고 혼자 있고 싶어하는 진짜 이유는 당신의 뇌가 세상의 신호를 너무 완벽하게 읽어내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는 무의미한 외출이 곧 지능 낭비입니다. 남들이 밖으로 나가 인싸가 되기 위해 애쓸 때 당신은 본능적으로 현관문을 잠그며 깊은 안도를 느끼죠. 왜 그럴까요? 그 답은 당신의 지능과 뇌 구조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이제껏 당신을 괴롭혔던 사회성 부족이라는 오해를 끝내버릴 명쾌한 심리학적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당신의 뇌는 남들과 무엇이 다르길래 밖을 나가기가 왜 힘겨울까요? 20세기의 천재 철학자 올더스 헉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신력이 강력하고 독창적일수록 그 사람은 고독이라는 종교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된다. 당신이 집을 선택하는 건 세상으로부터의 도망이 아닙니다. 당신의 뛰어난 지능을 보호하려는 가장 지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실제로 집을 선호하는 사람일수록 정서적 균형과 자기 이해도가 압도적으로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당신은 사회성이 없는 게 아니라 아무하고나 섞이기엔 너무나 강력하고 독창적인 에너지를 가졌을 뿐입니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이 유독 밖에서 빨리 방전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당신의 뇌가 가진 절대 미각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의 뇌가 아무 음식이나 잘 먹는 무난한 입맛이라면 고지능자의 뇌는 재료의 원산지부터 숨겨진 미세한 조미료의 맛까지 다 느껴버리는 일류 요리사와 같습니다. 남들이 그냥 오늘 재미있었어 라고 말할 때 당신의 뇌는 그 말 뒤에 숨겨진 피로감, 억지 미소 속에 감춰진 지루함, 심지어 식당의 조명이 주는 미세한 압박감까지 하나하나 맛으로 느껴버립니다. 이걸 과학적으로는 인지적 과부하라고 부릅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감별하느라 뇌의 배터리가 광속으로 소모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민한 뇌가 가장 혐오하는 상한 음식이 바로 알맹이 없는 스몰 토크입니다. 의미 없는 날씨 이야기, 뻔한 자랑, 당신의 뇌는 여기서 상한 냄새를 맡고 구역질을 느낍니다. 그렇다면 이 예민한 뇌는 집이라는 공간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뇌 깊은 곳에는 위험을 감지하는 편도체가 있습니다. 고지능자의 편도체는 매우 정밀한 안전감시원이죠. 밖은 온통 소음 가득한 불량 주방 같지만 집은 비로소 이 감시원을 쉬게 하고 전전두엽이라는 헤드셰프가 요리를 시작하는 공간입니다. 전전두엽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빚어내는 곳입니다. 밖에서 외부 자극을 막아내느라 지쳤던 셰프가 집이라는 완벽한 주방에서 비로소 최고의 결과물을 내놓는 것이죠. 심리학에서 말하는 플로우, 즉 몰입의 만찬이 시작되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외톨이가 된 것이 아니라 당신만의 미슐랭 식당에서 영혼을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완전히 단절한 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똑똑한 지능을 유지하면서 세상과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에너지 계획표를 작성해 보세요. 외출 전 오늘은 내 에너지의 30%만 쓰겠다고 뇌에 미리 계획을 입력해 보세요. 우리 뇌는 목표가 설정되면 그에 맞춰 에너지를 배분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무방비 상태로 자극에 노출되는 대신 사용 한도를 정해두면 뇌의 비상경보 시스템이 완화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급격히 낮아집니다. 둘째, 귀가 후 5분 감각 디톡스를 가져보세요. 조명을 낮추고 5분만 아무 소리 없이 침묵하는 시간입니다. 밖에서 수집된 방대한 정보들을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린 당신의 뇌에게 이제는 안전한 곳에 왔으니 안심해도 좋다는 강력한 신호가 되어줍니다. 이 짧은 정적이 뇌에 쌓인 자극의 찌꺼기를 깨끗이 씻어냅니다. 여러분, 당신은 고쳐야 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자신만의 고결한 취향을 지켜내고 있는 일류 요리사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하버드 출신의 변호사였던 수잔 케인의 베스트셀러 콰이어트를 직접 읽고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저의 경험과 생각을 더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내향적인 그녀가 왜 세상은 외향적인 사람을 우대하고 내향적인 사람에게는 성격을 고치라고 강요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7년 동안 뇌과학과 심리학, 사회학을 연구해 내놓은 결과물입니다. 그녀는 책에서 내향적인 사람들은 조용히 세상을 흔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라고 전합니다.
혹시 그동안 자신을 고치려고 애쓰며 살아왔다면 이제 이 책을 통해 당신의 고요함이 곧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깨닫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당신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깊이의 풍미를 쌓아 올리는 위대한 과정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안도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나다운 나, 더 나은 나를 꿈꾸는 책 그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